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일상이지만 관리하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. 지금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일곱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깊게 숨쉬기. 스트레스가 올라올 땐 숨부터 고르세요. 천천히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. 몸과 마음이 함께 진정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햇빛 쬐기. 자연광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하루에 십 분이라도 햇빛을 쬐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기분 전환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. 세 번째, 걸으며 생각 정리하기. 생각이 복잡할 땐 잠깐이라도 걸어보세요. 가벼운 산책은 뇌에 산소를 공급하고 마음속 엉킨 실타래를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종이에 써보기. 머릿속에 있는 걱정을 종이에 써보세요. 막연한 불안이 구체적인 단어로 바뀌면 감정이 정리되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. 다섯 번째, 음악 듣기. 좋아하는 음악 한 곡이 마음을 바꿔놓습니다. 잔잔한 멜로디나 추억이 담긴 노래로 내 감정을 따뜻하게 안아보세요. 여섯 번째, 사람과 대화하기. 혼자 앓는 것보다 털어놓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친구든 가족이든 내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것. 그 자체만으로 치유가 시작됩니다. 일곱 번째, 작은 성취 만들어 보기. 작은 일이라도 해냈다는 경험은 큰 위로가 됩니다. 청소 하나 정리 하나, 이뤄낸 느낌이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. 스트레스를 없애긴 어렵지만 잘 다루는 방법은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가장 실천해보고 싶으신가요?